아, 이번엔 센텀파크SK뷰 칠십사 타입 구경하러 가보겠습니다.
고객님, 안내를 도와드리겠습니다. 입구 우측의 공용 욕실입니다. 깔끔한 디자인과 실용적인 수납 공간이 마련되어 있으며 넉넉한 사이즈로 가족 모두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첫 번째 작은 방입니다. 침실 삼입니다.
방 크기가 생각보다 작지가 않네요.
맞습니다. 서브룸으로 활용할 수 있는 공간으로 자녀방이나 홈오피스로도 적합한 구조입니다. 다음은 복도 팬트리입니다.
와, 팔십사 타입이랑 비슷한 크기의 팬트리인 것 같아요.
넉넉한 수납 공간을 갖춘 팬트리는 주방과 가까워 효율적인 동선으로 사용 가능합니다. 다음은 두 번째 작은 방입니다. 침실이입니다. 여유로운 크기로 서브 마스터룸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큰 창을 통해 자연 채광이 풍부하며 조망도 뛰어납니다. 다음은 거실입니다. 넓은 거실은 동양 위주 설계로 채광이 뛰어나며 대형창을 통해 개방감을 극대화했습니다. 이곳에서 아름다운 수영강의 전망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주방입니다. 십일자형 구조라서 넓은 조리 공간과 수납 공간이 실용성을 극대화했습니다.
주방은 항상 느끼지만 수납 공간이 많으면 좋죠.
다음은 주방 우측입니다. 다용도실 겸 세탁실입니다. 세탁실이 딱 실용성 있게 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주방 좌측입니다. 에어컨 실외기실 및 하향식 피난시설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침실 일 마스터룸입니다. 넉넉한 공간과 함께 호텔식 인테리어가 적용되어 프리미엄 주거 공간을 제공합니다.
칠십사 타입이라 방이 작을 줄 알았는데 붙박이장을 넣어도 여유로울 것 같아요.
다음은 마스터룸 욕실은 넓은 세면대와 고급 마감재로 마치 호텔 같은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다음은 드레스룸입니다. 팔십사 타입과 거의 비슷하게 넉넉한 드레스룸이 마련되어 있어 실용성과 스타일을 모두 갖춘 공간을 제공합니다.
이십구 평이지만 아주 크게 잘 나온 것 같아요. 수납 공간도 많고 이 정도 집 크기면 세 명이 살아도 충분해서 신혼부부, 자녀 한 명인 부부에게 딱 좋을 것 같아요.
고객님, 지금 칠십사 타입은 계약금 오 퍼센트만 내시면 입주 때까지 추가 부담 없이 계약 가능합니다. 로얄 층수는 빠르게 마감되니까 망설이지 마시고 지금 빠르게 선점하시면 좋겠습니다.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해줄 거지?